오늘의 10대 뉴스 빠르게 전달드리겠습니다. 이재명 정부 차관급 5명 인선 안정의 무게. 이재명 대통령이 통일부와 행정안전부 등 5개 부처의 차관급 인사를 단행했습니다. 이번 인사는 각 부처에서 오랜 기간 근무하며 전문성을 쌓아온 내부 관료들이 중심이 됐습니다. 대통령실은 각 부처가 즉시 성과를 낼 수 있도록 전문성을 갖춘 인사를 배치했다며 안정적인 국정 운영에 대한 의지를 보였습니다. 서울 집중호우, 청계천 등 29곳 통제. 서울 전역에 호우주의보가 발효되면서 시내 하천 29곳의 출입이 통제됐습니다. 서울시는 오늘 오전 6시를 기해 청계천과 도림천 등 29곳 하천의 출입을 막고 재해 대비 상황근무 1단계를 발령했습니다. 이에 따라 서울시와 각 자치구 공무원 3,500여 명이 비상근무에 들어갔습니다. 주 4.5일제 시동, 주 52시간에서 48시간으로 개편. 이재명 대통령의 핵심 공약인 주 4.5일 근무제 도입이 본격 추진됩니다. 고용노동부는 현행 주 52시간제를 48시간제로 줄이는 내용의 이행계획을 보고했습니다. 임금 삭감 없는 단축이 원칙이지만 재계는 생산성 하락을 우려하며 반발해 향후 사회적 합의가 과제로 남았습니다. 이종석 청문보고서 채택 불발 여야 강대강 대치. 이종석 국가정보원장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 보고서 채택이 야당의 반대로 무산됐습니다. 국민의힘은 후보자의 안보관을 문제 삼았지만 여당인 민주당은 국정 발목 잡기라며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이재명 정부 첫 고위급 인선을 두고 여야의 힘겨루기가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김민석 경조사 수입 해명에 국힘 재산 누락. 김민석 국무총리 후보자의 재산 증식 의혹 공방이 재산 신고 누락 의혹으로 번지고 있습니다. 김 후보자가 경조사 수입 등이 있었다고 해명하자 국민의힘은 그렇다면 명백한 재산 신고 누락이라며 공세를 폈습니다. 여야가 청문회 증인 채택에도 합의하지 못해 정국 경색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김민석 검증 공방, 주진우 지역구로 확전. 김민석 총리 후보자 청문회를 둘러싼 여야 공방이 청문위원인 주진우 의원의 지역구인 부산으로 확산됐습니다. 민주당은 주 의원의 70억 원대 재산을 문제 삼으며 누가 누구를 욕하느냐고 1인 시위를 벌였습니다. 주 의원은 근거 없는 허위 의혹이라고 반발했고 국민의힘도 맞불 회견을 예고해 갈등이 격화되고 있습니다. 미국 한국 국방비 GDP의 5%로 압박. 미국이 한국 등 아시아 동맹국들도 국방비를 GDP의 5% 수준으로 늘려야 한다는 새 기준을 제시했습니다. 미 국방부는 한국도 여기에 포함된다고 확인했습니다. 이 기준을 적용하면 우리 국방비는 현재 61조 원에서 2배가 넘는 130조 원으로 늘어나게 됩니다. 미국은 아시아가 더 큰 위협에 직면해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한미일 훈련 다음 날 북 방사포 10여 발 발사. 북한이 어제 오전 서해상으로 10발 이상의 방사포를 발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번 발사는 한미일 연합공중훈련 다음 날 이뤄졌습니다. 우리 군은 탄도미사일이 아닌 통상적인 사격훈련이라고 평가했지만 일각에서는 러시아 지원을 위한 신형 유도 방사포의 시험 발사일 가능성도 제기하고 있습니다. 개혁신당의 반성문 이준석 10% 실패 진단. 개혁신당이 지난 대선 결과를 평가하는 공개 세미나를 23일 엽니다. 이준석 후보가 목표했던 10% 득표에 미치지 못한 원인을 진단하고 향후 성장 방향을 논의하기 위한 자리입니다. 이준석, 김종인 등 당내외 인사들은 물론 여야 다른 정당 인사들까지 참여해 쓴소리를 들을 예정입니다.
3년 6개월 만에 3000피 코스피 3021 마감. 코스피가 3년 6개월 만에 3000선을 돌파하며 이른바 3000피 시대를 다시 열었습니다. 오늘 코스피는 3021포인트로 마감했으며 시가총액도 역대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새 정부 정책 기대감과 외국인 매수세 유입이 증시 상승을 이끈 것으로 분석됩니다. 세상의 빠른 흐름, 구독으로 놓치지 마세요.